자, 이십오 년 수능 특강 영어. 자, 이제 이 학기 기말 대비죠, 그죠? 자, 십육 강이네요. 십육 강에 자, 일 번 지문 강의해 볼게요. 자, 어떤 자, 언론 기사를 쓰는 기자에 관한 얘기인데요. 자, as soon as도 뒤에 이렇게 주어 동사가 오면 절을 이끌어서 접속사죠, 그죠? 뭐뭐 하자마자. 그러니까 리포터는 기자예요. 기자가 동사가 be 플러스 피피가 왔는데 자, assign은 뭐냐면 배정하다, 할당하다. 그러니까 배정받자마자, 그지? 어디로? specialized는 피피겠죠, 그죠? 어떤 뭐야? 전문화된. 비트는 어떤 구역, 영역 이런 뜻이에요, 그죠? 어떤 특정한, 그지? 전문화된 영역으로, 그지? 자, 전문적인 어떤 뭐야? 어떤 한 특정화된 구역으로 배정을 받자마자 he or she, 그 기자는요, should read, 읽어야 된대요. 그지? 뭔가 그 분야에 대해서 잘 모르면은 several, 몇 개의 basic books, 그지? 기초적인 책들을, 기본서들을 읽어야겠죠. 그죠? 뭐에 관한 책들이에요? On that subject, 그 주제에 관한. 됐지? 그냥 that은 여기 subject라는 명사를 꾸며주는 그냥 지시 형용사예요. 그라는 뜻으로. 그러니까 그 주제에 관한, 그지? 몇몇 몇 개의 기본적인 서적을 읽어야만 합니다. 그럼 뒤에 나온 to부정사는 그냥 부사적으로 쓰여서 뭐뭐 하기 위하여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죠. 그죠? 그러니까 become familiar, 익숙해지기 위해서. 그 다음 얘는 요거를 좀 나중에 해석하고, 자, 그냥 be familiar with, 뭐뭐에 익숙해지기 위해서 요걸 먼저 해석하세요. 그러니까 뭐야? 자, with 다음에 with는 전치사 다음에 뒤에는 뭐야? 명사가 나와야 되는데 그냥 명사 하나가 아니라 자, 명사절이 나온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의, 주, 동 요런 걸 뭐라 그래요? 우리가 간접 의문문이라 하잖아. 간접 의문문도, 그지? 간접 의문문도 하나의 명사절로 쓰일 수 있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the beat, 그 구역이 자신이 맡은 자신 취재를 맡은 그 구역이, 그지? 작용하는지를, 그지? 그 구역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작동하는지에 자, 친숙해지기 위해서. 근데 그게 general ways, 일반적인 방식으로, 전반적으로, 그지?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해도 되고 뭐 일반적인 방식으로 해도 되고, 알겠죠, 그죠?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그지? 그 영역이 기자가 할당받은 배정받은 그 구역이 그 영역이 어떻게 작동하는지를 작용하는지를 익숙해지기 위해서 그 주제에 관한 기본적인 책을 몇 권을 읽어야만 됩니다. 그지? 뭘 알아야 취재를 할 거 아니야. 전혀 모르면 취재를 못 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치? 자, 만일 이제 자, 더 자, 추가적인 설명이 나오죠. The governmental area. 자, 정부의 어떤 영역. 그 정부에 관한 영역이죠. 그죠? 그죠? 자, 어떤 정부에 관한 영역이 그다음 또 동사가 be 플러스 피피가 왔어요. 그러니까 포함한 게 아니라 포함되어진다. 뭐 포함되어진다 해도 되고 관련되어진다 해도 되죠. 그죠? 그러니까 정부의 어떤 영역이 관련되어진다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정부 영역이라는 게 예시로 어떤 걸까? State는, state는 미국이 주예요. 그 다음에 legislature가 뭐냐면은 자, 입법부, 법을 만드는 기관. 그지? 우리말로 하면 어떤 뭐야? 국회 혹은 뭐야? 미국은 의회라 그러죠. 그죠? 그러니까 주의회나 코트가 법원이야, 법원, 법정. 그러니까 법원 시스템 같은, 법원 시스템 같은, 그지? 정부의 어떤 영역이, 그 정부 기관의 영역이, 그지? 그 사람 취재 범위에 포함되었다면, 자, 리포터는, 기자는요, should not go 해서는 안 된대요. 첫 번째, 자, 원래 assignment는 과제예요, 과제. 여기서 뭐야, 과제. 여기서 그 기자한테 과제는 뭘까요? 어떤 취재죠, 취재. 그지? 취재하는 거. 그러니까 첫 번째 취재를 해서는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얘기죠. 그죠? 뭐 없이. without은 전치사로 뭐뭐 없이. 여기서는 전치사 다음에 뭐가 나온 거야? 뒤에 ing 뭐가 왔어요? 동명사가 나온 거야. 됐지? 그러니까 아는 것 없이. 그 다음에 여기도 how 이하가 됐죠? how 이하가 know라는 동사의 목적어로 쓰인 명사절이에요. 됐지, 그치? 그러니까 여기도 의, 주, 동. 그치? 얘도 뭐야? 이 that도 접속사나 관계대명사가 아니라 그냥 지시 형용사예요. 어떻게 쓸게? 그냥 그라는 뜻. 그러니까 그 특정한, 그 특정한 유닛은 그냥 기관이라고 보면 돼요. 그 정부 기관. 그치? 그 특정한 정부 기관이 어떻게, 자, operate는 뭐야? 기능하다. 그치? 운영하다. 그치? 어떻게 운영되는지를. 어떻게 그 특정한 기관이 운영되는지를, 자, 뭐야? 아는 것 없이 모르고, 자, 첫 번째 과제 취재를 가서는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는 얘기죠. 첫 번째 취재를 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 그죠? 책을 먼저 읽고 가라는 얘기죠. 자, 그럼 이거는 양보절이 뒤에 있어요. 뒤에 있어. 자, library, 도서관들이 contain, 가지고 있어요. 담고 있어요. 그러한 어떤 뭐야, 책들을. 당연히 도서관 가면 책이 있겠죠. 빌려 보면 되는데, 자, 뒤에 양보절이 옵니다. 접속사 although 쓰이고 주어 동사 쓰니까 비록, 자, it is better for reporter to buy. It is to buy 보니까 어 얘는 it은 가주어 진주어네요.
가주어, 그 다음에 to buy가 진주어고요. to buy 앞에 오는 for, 자, 리포터는 이 to 부정사의 무슨 상의 주어? 의미상의 주어가 되는 거야. 됐지, 그지? 그러니까 어떻게? 리포터들이, 기자들이 결국 뭐야? to buy, 사는 것이 better, 뭐하다? 더 좋다라는 거죠. 기자들이 자기 책 사는 거에 좋죠. 돈이 들어서 그렇지. 그걸 누가 몰라? 그들 자신의 카피는 그냥 뭐야? 책이야, 책. 그들 자신의 책을 사는 것이 더 좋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뭐를 위해서? 퓨처, 미래의 reference가 뭐냐면은 참고, 참조 이런 뜻이죠. 그죠? 그러니까 미래의 참조라는 얘기는 앞으로, 앞으로 뭐야? 참고하기 위해서, 그죠? 앞으로 참고하기 위해서 자신의 책을 사는 것이 기자들한테는 더 좋다는 얘기죠. 왜? 지거 계속, 계속 가지고 있으면요. 반납할 필요 없이 나중에 뭐 모르는 거 있으면 바로바로 찾아보고 차, 자, 기사, 기사 쓸 때 바로바로 찾아볼 수 있으니까 웬만하면은 그냥 아끼지 말고 자기 돈 주고 사란 얘기죠. 그죠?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그죠? 자, no medical, 더 세부적인 사항이 나옵니다. No medical reporter. 자, 앞에 no가 왔으니까 이거는 그냥 자, 전체 부정이네. 그죠? Medical reporter는 자, 의학 기자네. 의학 기자. 의학 전문 기자. 의학을 담당하는 기자죠. 그죠? 그러니까 medical reporter. 의학 기자는 can work. 자, 그지? 일할 수 있는 의학 기자는 있다, 없다? 없다. 아무도 없어요. 성공적으로 일할 수 있는 자, 기자는 아무도 없어요. 그러니까 without 뭐 없이 good medical dictionary, 좋은 자, 의학 사전 없이, 그지? 예를 들어서 좋은 의학, 의학 사전 없이 성공적으로, 그지? 취재 일을 할 수 있는 일을 할 수 있는 자, 의학 기자는 있다, 없다? 없다. 그 다음에 앞에 여기 no가 왔으니까 얘는 부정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부정문을 no로가 앞에 나오면 얘 no로가 나오면 이렇게 동사, 그지? 주어로 뭐가 일어날까요? 자, 도치가 일어납니다. 도치가 일어납니다. 그지? 그러니까 앞에 부정문을 nor로 동사 주어 이렇게 쓰면은 뭐뭐도 또한 아니다 이렇게 또 부정을 해버리는 거죠. 그죠? 됐습니까? 그러니까 nor should business 자 reporter, 그러니까 비즈니스를 어떤 사업체를 자, 비즈니스 담당 기자도 자 should be 자 아니래요. 그지? 그러니까 without 없이 뭐 없이는 basic economic text, 그러니까 뭐야? 기본적인 경제학 책이죠. 그죠? 기본적인 경제학 책이 없어서는 된다, 안 된다? 없어서는 안 된다. 없으면 안 된다라는 얘기예요. 됐죠? 그죠? 자, 이제 두 문장 남았는데 쉬워요. City directory, 그러니까 directory는 뭐냐면 이제 명부, 사람들의 명단 나온 거, 그죠? 명부. 그 다음에 telephone book은 뭐야? 전화번호부겠죠. 그죠? 그러니까 도시의 명부들과 전화번호부들. 그러니까 어디에서 나온 모든 도시들 어디에 있는 in a reporter's, 그지? 그 기자의 그 한 기자의 area는 구역인데 어떤 coverage 담당 구역이죠. 그죠? 그러니까 포함하는 구역이니까 area, area of coverage는 담당 구역이죠. 그죠?
자신이 커버하는 구역이니까. 그러니까 한 기자의 담당 구역 안에 있는 모든 도시에서 나온 자, 그 도시 명부와, 그죠? Telephone books, 그죠? 전화번호부들은 자, are valuable, 귀중한, 기자에게는 귀중한 도구가 된대요. 취재하는 데 상당히 많이 도움을 주겠죠, 그죠? 그 다음에 아까 부정을 부정으로 받을 때 no로 동사 주어였죠, 그죠? 그래서 앞에 이거는 긍정문을 앞에 긍정문이 왔을 때는 이렇게 so 동사 주어 써도 되고, 됐지, 그지? so 대신에 as를 써도 돼. 그러면은 자, 주어도 뒤에 문장도 주어도 또한 마찬가지이다 이런 뜻이죠. 뭐뭐도 또한. 여기도 as 왔기 때문에 뭐가 도치가 일어나죠, 그죠? 됐지, 그지? 도치가 일어나요. 도치 일어나는 거 as 동사 주어 이렇게. 그 다음에 요 뒤에 거는 여기 he or she will은 뒤에서 요 뒤에 거는 뭐냐면은, 됐지? he 이하는 여기 beat까지가 여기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가 생략된 구문으로요. 그치? 자, 여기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된 구문으로 뒤에서 여기 organization 꾸며주죠. 기구, 기관이긴 기관인데, 그치? 기관이긴 기관인데 그 기자가 encounter가 뭔 뜻이야? 우연히 만나다죠, 그죠? 우연히 만나다. 어디에서? On the beat. 그 아까 비트가 뭐라고 그랬어? Area, 구역이죠, 그죠? 그 구역에서, 그지? 우연히 만나게 될 어떤 뭐야? 기관들의 자, 어떤 directory가 아까 명부라 그랬죠, 그죠? 명부인데 자, internal은 뭐야? 내부의 내부의 명부예요. 내부의 명부도 그렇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내부의 명부도 가지고 있으면, 기자가 들고 있으면은 자, 유용한 취재 도구가 될 수 있겠죠, 그죠? 자, 그런데 자, 그지? 그러니까 그러한 뭐 이게 다 그 주로 뭐야? 그런 명부나 이런 데 보면 전화번호가 많잖아. 그러니까 이게 다 숫자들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그런 어떤 뭐야? 그러한 숫자들을 having 가지는 것. 자, 그죠? 동명사 주어예요. 여기 having이 주어예요. 가지는 것 요게 주어예요. 됐지? 그래서 이거 동사 이렇게 오고. 자, which는 여기 numbers를 수식하는 관계대명사. 여기 동사부터 왔으니까 얘는 주격 관계대명사겠네요. 됐지, 그치? 근데 그 숫자들이요. 그 명부가 그 숫자들이 종종 불가능해요. Impossible. 뭐 하기가. 그지? Obtain. 얻기가. 근데 officially 공식적으로 얻기가, 그지? 불가능하대요. 왜? 함부로 자기네 내부 명부 이런 거를 외부에다 기자들한테 줄, 잘 줄까 안 줄까? 안 주겠죠. 그지? 안 주죠. 그죠? 그래서 결국 뭐냐? 자, 어떤 뭐야? 술 사주고 막, 그지?
먹이고 술 사주고 막 그렇게 해서 자, 명부를 자, 얻어내는 거죠. 그죠? 약간의 뭐 편법으로. 그지? 그래서 공식적으로 얻기는 불가능. 그 뒤에 있는 to, to부정사는 앞에 나온 형용사를 꾸며주니까 이 to부정사는 뭐야? 또 부사적으로 쓰인 거죠. 형용사를 꾸며주는 것은 부사니까요. 됐죠? 그러니까 공식적으로 얻기가 불가능한 그러한 어떤 뭐야? 전화번호 숫자를 가지는 것이 동사 will enable. enable은 뭔 뜻이야? 오형식에서 enable 목적어, 그 다음 보어로서 뭐야? to 부정사가 보어로 오죠. 그죠? 목적어가 뭐뭐 하는 것을 뭐하게 하다? 가능케 하다 이런 뜻이죠. 그죠? 됐지? 그래서 여기 목적어 refer to 할죠? 그 다음에 to 부정사. 그리고 여기가 또 to에 여기가 또 동사 원형 두 개가요. 여기 bypass하고 또 reach가 두 개가 또 병렬로 같이 연결됩니다. to에 같이 걸려요. 그지? to 알원, 알투가 되는 거예요. 그지? 그래서 자, 기자가 뭐 하는 것을, 바이패스는 돌아서 가는 거, 우회하는 거. obstacle은 장애물이죠, 장애물. 방해물, 장애물. 그지? 그러니까 장애물을 돌아서, 그지? 어떤 뭐야? potential source, 어떤 잠재적인 원천. 여기서 원천이라는 얘기는 뭐야? 어떤 취재할 수 있는 취재원이겠죠, 그죠? 취재원. 취재할 수 있는 사람들이나 이런 것들. 그러니까 잠재적인 취재원에 quickly, 빠르게 접근하는 것을 허락합니다. 가능하게 해줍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enable 목적어 to부정사. 됐지, 그지? 그리고 마지막 그러니까 reach는 타동사니까 뒤에 목적어가 바로 오죠. 그래서 reach to, reach at 이렇게 자, 전치사가 들어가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런 거 여기까지 챙겨주시면 됩니다. 됐지? 어렵지 않죠, 그죠? 자, 여기까지. 자, 결국 기자들은 어떤 배정받은 어떤 영역에 대해서 어떤 책을 읽어서 사전 지식을 먼저 가져야 된다. 그지? 그래야지 취재가 더 쉬워질 수 있다라는 게 이 글의 주제였습니다. 됐지? 여기까지. 자, 이십오 년 수능특강 영어 십육 강의 첫 번째 독해 마치겠습니다.